죄 있는 새끼는 명현이 형밖에 없다는 거야. 니네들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럼 범인이 명현이 형이 맞아?
아니,
그럼 너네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말하면 전난이 밖에 없잖아. 전난 밖에.
내가
야 씨발, 한 명은 인코스 잡았다고 한 명은 개피 쳤다고 그럼 한 명은 뭐야? 씨발 병신이야 그럼? 팔다리 잘렸어?
맞지?
아니 그게 맞아 그럼? 그럼 전난이 병신인 거네?
나는 병신 말고 녹았다라는 표현을 해줘.
와, 나 씨발, 나 진짜 나 진짜 박수 쳐줄게. 어? 나 딸딸이 방송 키고 해 이제. 씨발 너 비번방이라도 켜봐 너 진짜. 아, 나 끝나고 다시 보기 오겠는데 진짜로.
앞으로 켜줄게.
아, 키고 해.
고맙게
아, 키고 해봐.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키고 해봐.
증거자료 제출할게.
호수 안 보면 진짜 아 일렬로 세워놓고 새끼들아 싸대기 존나 때리고 싶어 진짜로. 개새끼들아.
일동 차렷!
진짜 씨발. 아,
열정!
아, 나 진짜 씨발.
이 지났어 정시가.
아, 얘기 그래서 끝나고 얘기하잖아요. 다음부터는 하지 말라고. 이러면 씨발 하루 지나면 또 까쳐먹어. 어?
아니 내가 볼 땐 너네가 게임을 안 해서 좀 밀린 것 같아.
아, 도란?
게임을 안
도란? 아 씨발 뭔 게임을 하네. 내가 게임 며칠 안 한 것보다 너네들이 존나 못해 개새끼들아 너 진짜로. 아, 니 언제부터 했는데 개새끼야 너. 아, 게임 언제 했는데 너.
아 니네 없을 때 나 용돈 가서 계속했어.
야, 계속했는데 왜 그래? 아, 계속했는데 왜 그래?
아니 좀 좋았어 그 전까지는. 오늘 하기 전까지는.
아, 왜 거기 있을 때만 폼이 안 좋냐고 개새끼야.
근데 오늘 하기 전까지는 폼 좋았어.
좋았어.
오늘 폼이 안 좋아.
너네가 쉬다 오니까 이제 총이 안 맞는 것도 있겠지. 난 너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어. 백스 정방 막 해. 백스가 태. 달방 1턴 먹어서 올라가. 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잖아. 나한테 왜 그래?
<laughs>
그런 건데.
그러니까 저 전남이 뭐야 쟤?
열었다 열었다 용야. 샷 까왔어 일단. 샷 까왔어.
갔다 올게.
빡사 조심해 용야. 저거 빠진 거 몰라.
돌린 거 조심해.
사박사 사박사. 사박 잡았어.
방개클 방개클.
전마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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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마클. 외벽 숨어 있는 거 몰라.
몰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번.
나 1병이야.
찾아 보자 보자 그냥 보자.
얘 몰라.
나 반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박스의 클이거든. 나 1기 낚시.
앞창 잡아, 앞창 잡아. 나이스. 얘 뒤에 있는 거 조심해봐.
바라콩 나왔어.
잠깐 했어. 1기 낚시래.
내가 상기 봐도 돼요?
4기층으로 봐도 될까?
오케이.
말이 있다.
왼쪽 나왔다 오른쪽 아야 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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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피카포 피카포.
바로 전남이
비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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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할게.
아, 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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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
타개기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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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애기 피백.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외견이 확실히 잘해 리벤.
영희 형나 쌀 먹고 간다.
있을게.
호라나 바로. 사운드 났는데? 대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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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나 걸렸어 2층.
왼벽. 왼벽 A 열었다.
패스 몰라.
왼벽이야? 어 패스 몰라.
알았어.
홀스나 형. 아 달스나 달스나. 달스나니 홀스나. 모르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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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피 없어, 없어, 없어. 야, 깎고 이거 깎고. 바로 깎고.
패스 필 필 필 필 필 필.
아, 죽었다, 이거.
피오야, 피오.
컨,
야 쇼다 쇼다 2층 쇼다 2층 포지.
깠어.
잠깐만.
삐꾸 다운이야 삐꾸 다운.
다른 애, 다른 애. 미안. 아.
이거다 이거다.
삐꾸 하자 삐꾸 안돼 삐꾸 안돼.
많아.
맞다, 럽샤, 잠깐만.
삐꾸 70 포.
야 이거 쇼 나온 거 모르는데?
뒤로 빼 뒤로 쭉 빼요 뒤로 쭉 빼.
아 머리 스나.
B 정리.
아예 설대돌, 설대돌.
아 숫자 1. 아 진짜 씨발. 다시 때려 박아야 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비폭 1기폭.
삐꾸. 어우 이게 포. 어우 나
이거 하나 쓰고 올게. 이거 하나 쓰고 올게.
2층에서 상위폭 가겠다. 니 뺄 거야?
어 나 뺄 거야. 기다려봐.
빼도 돼.
2층 싸울게.
아, 3처리하다.
싸워야 될거. 안 하나?
18 중도 백업이야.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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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빠졌다.
아 댓글 볼게.
이거 6월. 폭 하나 빌게.
파 넣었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아, 나. 이거
속
빡시 6월 빡시 6월.
있어, 삐고 있어.
진짜
빡시 다다다 흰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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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어리 삐어리 얘들아.
흰컨 하나 들어오면 안 돼.
삐어리 P 48 삐어리 P 48. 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다운이야.
필드 A였고 얘라스 B고였다.
얘는 피 많아.
들어왔다. 오. 오 얘 봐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잠깐만.
한 대 더, 한 대 더. 필, 필, 대학 필.
30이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A 갈까?
1, 2, 3에?
뭐 가? 판사에 내가 칼칙하고 할까? 할 거면?
에임 아니야?
해보자 해보자.
올라가던가. 올라가자.
나 그냥 나 와리 그냥 하면 안 돼? 아 와리 스나 와리 스나 얘들아 와리 스나 빠르게 빠르게.
와리.
와리스나래, 와리스나 가자. 독지바로 조심하고, 독지바로 조심하고. 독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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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지.
필.
손 안 돼, 어차피 이거 손 안 돼. 해볼 거면 막상 해보든가.
스나 적다 스나.
이제부터 아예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중통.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어.
레드팀 승리.
잘했어 잘했어.
방금 끌지
야 일하네 이거랑.
오케이 그냥 하나 먹었다 생각하자.
<laughs> 녹디 샷발 지렸다.
이거 2분 3초 1 3 1 1 2 3 할래? 2분 3초?
오케이 오케이.
피박스 하나 빠지고.
3mm.
빼도 돼, 천천히 해도 되고.
세다리 미안 한대. 아 해봐 해봐.
천천히 빼 빼 빼요.
그랬어. 컨디시 각이었다.
저도
컨디 왼쪽.
기다려봐.
왼쪽 아래 한대.
아, 빠지는 거 들켰어.
샷다운.
계속 왔는데.
나이스.
샷다운.
다운.
야 이거
나이스.
바보, 야, 나 이거 묶어놓을게, 이거, 사오도. 내 뒤쪽에 한 명 있어줘, 일단.
야 그냥
어, 뒤. 내 쫀득이 오른쪽 한 대. 쫀득 뒤쪽.
꼭 말해줘.
전기.
안 내려왔거든.
머리폭 조심해. 머리폭 조심해.
야, 머리 없는데, 이거? 총 쏘는데, 얘네? 머리 없어, 이거.
가봐 가봐 가봐. 명현이 가줘 명현이 가줘.
머리 가봐 그냥.
머리 갈게. 머리.
찌까 찍는 중.
이거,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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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나 가줄게.
1문. 드리까.
잘해봐 잘해봐.
가봐, 들어가.
나 1문 간다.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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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1문 나왔어.
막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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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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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됐어 조심.
나 전날 한 번만 긁고 올게.
피로포 피로포 피로포.
요월이.
야야야 오빠 잡아가 잡아가 리얼 야 프리야
잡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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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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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박스.
어, 나 씨발.
필, 도끼 필. 아, 야, 방귀 내렸다.
일기.
야, 방귀 내렸어.
반개
일기 숫자
달방이, 달방, 달방, 달방.
반개 일기 반개 일기 반개 일기 반개 일기.
일기 숫자 1.
달방 필, 달방 필, 달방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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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아이템
전화나파 없었어, 지금까지. 빠진다.
한번 해볼게.
반개 짤클
야 전난. 와 아다리 봐 진짜. 다운이야.
알았어, 피폭 받았다.
야 파스포까지.
이걸로 그냥 에이스 보여줄 테니까 B 보여주지 마, B 보여주지 마봐, 보여주지 마봐.
야 밀포 더 밀포 하나 더. 어.
걸리긴 했어.
그냥 때려봐. 이거 세세할게. 괜히 크리고
쇼트나
이중에 들어오자.
기다려봐.
몰라, 쇼트나 몰라.
어, 기다려봐. 열어줄게. 크리야, 크리, 크리, 크리.
야 삐포 없어 삐포 없어.
야, 컨타에 노릴게, 용호야, 확실하게.
폭 없어.
딱 되면.
하나 필.
이렇게 움직이는데?
1문 난거 없어. 1문 난거 없어. 1문 난거 없어. 1문 난거 없어.
나 못해요.
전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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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냐? 벙커 아니야?
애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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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중킬클, 중킬클.
야, A4 없어, 스타포 없어, 스타포 없어.
다운이야.
설해야 돼. 아 앵글
야,
나포 안 해, 이거.
앵글 앵글 이렇게 빨라. 앵글 아까 P70.
앵글
야, 없어, 없어, 포 없어, 포 없어, 포 없어, 포 없어.
야,
삐살.
아 해봐 해봐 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30이야 30.
중킬클. 삐끗 조심, 삐끗 몰라.
30이야 30.
안 보이는데 삐롱?
얘 길먹한다? 그나 이거? 칼체크도 안 해도 돼, 그냥.
중킬클, 중킬클.
어.
그냥,
1문 더 클인데.
1분 클이라고 여관이 아니야?
여가렌 삐입고 조심해봐.
그러니까 삐끗 조심하라고. 나 중킬 먹어놨어 그냥.
어 먹었나봐.
야 와리야.
1문 안 봐도 돼, 용호야.
아 그래? 와리 아다리.
1문 안 봐도 돼.
중길 우리 중길이야. 중길 대놓고 개끝에 삐고 보는 중 이제 다 본다 다 본다. 빨대 같아.
형, 이거 설대나 컨디 이런 거 조심해, 홀이나?
나 홀 잡으러 갈게.
이제 1문인 몰라 영호야.
홀 잡으러 가.
이제 1문 몰라.
새끼야 도망쳐.
너 삐끗이지 친구야.
해체 못해.
빨대 같아 빨대.
이렇게 시 조심.
근데
컨디나 설대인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3기 2월.
이거 좋은 거
쇼 닫고 있어.
안 쓴다.
쇼 닫고 있어.
같은데, 이거는.
쇼 닫고 있어.
하나, 둘.
어 미안해 3기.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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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m.
아 3기 3기.
개꼈다 개꼈다 개꼈다
B3기 B3기
빠진 거 몰라, 나.
개꼈다 개꼈다.
빠진 거 몰라.
B3기 B3기.
와리포 와리포 와리포.
나 삐로
아이고 나 죽었다. 아
아 이거
딱 컨디.
아쉽네.
바닥에 바닥에 삐포 하나 더.
스나 안 보여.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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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 서틀가. 아니, 아, 서틀가.
얘네 폭 둘 다 없는데 바닥?
3개
못 봐봤어.
3개 그대로. 형 1기 조심.
3개, 3개.
3개.
3개, 3개 하나 더, 3개 하나 더.
3개 하나 더.
3개 하나 더
60, 60.
2.5? 3기로 3기로.
3개 3개.
영현이 이제 슈퍼지 2층 오시면. 백창
백창.
강남.
야, 야, 라플
그리고 스나가
컨사이.
중통인, 라플 중통인.
그 컨사이. 거의.
컨사이의 중통인 A로 가는 중통인 꺾이는 자리였어. 다시 온 거 조심해야 돼. 설대고 같이 할 수도 있어. 라플 85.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자, 수류탄 갑니다. 딱 5초 준다. 1, 5, 끝.
하나 폭 있나?
여기까지.
나한테 안 썼어, 나한테.
이때 생각하자.
가자 이제. 썼다
보고 쏜 거야.
폭폭폭. 백창 백창.
아비. 삼거리 벽이었나? 백창 1번에서 쏜 건가?
아, 나 어딘지를 몰라가지고 브리핑 못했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나 못 봤어.
<laughs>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라운드 먼저 맞추자.
참 느리지.
느려.
초반에 라운드 여유 있을 때 쓰다가 뭐 하는 거지 지금.
몇
생각한데? 패스 몰라? 패스한 거 같은데? 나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머리 안 했어.
야, 너 2, 3, 2, 3 완전 조심.
삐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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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들.
싸, 싸,
얘 삐꾸들 얘 삐꾸들.
둘 다 포고포 피백. 그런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얘 필이야 얘도 필이야 얘도 필 얘도 필.
미션 성공.
좀 먹을게. 필이면.
어, 형, 레선에서 정리했어.
백창.
반개 붙었으면 들었다.
아 떨어졌어.
전문실비 갔다 올게요.
뛰어다 뛰어다 뛰어다.
와이 사이코 와이 사이코.
야 이거 이코스 이코스 이코스. 야 아웃코스 필 이코스.
아니, 아니, 앞창, 아이고.
삐꾸들.
앞창, 앞창, 앞창.
삐꾸들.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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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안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와우.
자, 수류탄 갑니다. 딱 5초 준다. 1, 5, 끝.
아, 내 필.
폭대기 같은 거 해봐.
머리 있다 머리 있다.
꼭대기?
아니 피꼬지 피꼬지.
아 미안하다. 폭 없어. 다른 애 오는 거야 이거 폭 가면.
말이 하나.
머리 있다.
야 조심. 야 쓰나 작업 조심해.
삐꾸 존나 폭.
존나 폭.
이색 봐봐.
나 앵글럽 서 있을게 그냥. 앵글럽에 앵글럽 앵글 놓고 통대기 할게요.
아.
강 봐야겠다 이거. 징할 것 같아 왠지.
일찍 들어온 거 잡아줄게 내가.
응. 이거.
아코필 아코필.
아,
아 머리도 아니 존나 필.
아 머리까지.
아니
수류탄 갑니다. 딱 5초.
아니 이거 내가 헤드 맞았어.
아 나도 헤드 맞았어. 삐꾸 싹까지 필이었는데.
피백인데.
다음 거좀 미안 이거 나 2대1 아니면 안 싸울게.
나도 아씨.
생각 안 하고. 백창 삼거리 노린다 그냥.
족같다 진짜.
맞네. 이거 좀 아쉽.
이렇게 잘 쏘냐. 또 2층 시원하게 하는 거 조심.
삐꾸.
이포.
야, 리폭 쓰고 와봐. 야, B랑 리베 포 끼고 폭대기 한번 해봐, 이럴라. 야, 롱 쓰고.
하나 놓고 올게.
워커 잘 안 하잖아, 쟤.
와리스나만 많이 가.
이렇게 폭대기 한번 해봐. 뭐, 잠시만, 나 A 열었다, 열었다, 용아, A 열었다, A 열었다, A 열었어.
몰라,
머리 없어. 머리, 머리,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따, 머리 막아, 그냥 머리 막아줘, 형.
끝난 거 없어?
머리 쏴, 어, 끌, 조심, 조심.
샀다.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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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머리 피백 축 조심 폭 조심 머리 피백 조심.
경기가 안 보인다.
머리 월 머리 월
앞에 지킨다.
그 얘들아 설 삐꾸의 머리 설대한 물. 이렇게 막아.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폭 조심해.
간다.
삐꾸, 삐꾸. 삐꾸 다운, 나이스.
컨디 컨디 설대 빼꼼.
천천히.
설대 빼꼼.
안 되면
폭 없나 본데 안 쓰는 거 보니까 설대 빼꼼 한대.
설대 안 돼. 70.
나 알죠 알죠 알죠.
먹었어. 살짝 먹었어. 컨사이만.
야, 우리 포 있어, 우리 포 있어.
어딘디 어딘디.
설대 폭
설대폭 까줘, 설대폭, 설대폭.
아, 넘긴 거
컨디 밀어줘. 컨디 밀어줘.
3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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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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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건 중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한발 쏘고 빠질게.
너네 가 있은 벌레 말이죠.
형 체크. 빠질게, 빠질게. 그, 뭔 캐릭이지 저거? 6월인가?
캐리면은 6월.
어, 해리였던 것 같아.
또 사우터 볼까?
나 빠지고 빼고 시작했거든.
여기지 우리.
응.
아, 나 이거 바로 봐야겠다 그냥.
바로 볼게다.
달방 이제 먹은 거.
끝났다고만 조심해.
정기형인데? 에케 송기?
와 가자요. 이거 슛 한 명 와봐.
그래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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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삐꼬 삐꼬 삐꼬.
바로 가봐. 들어온 거 없어, 들어온 거 없어. 피부 빠지고.
화면 갈게.
와봐, 와봐, 형 와봐, 와봐. 야, 잠깐만 기다려봐. 피부 안 맞어? 무슨 몰라? 야, 그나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사기층 볼게.
나 용아, 나 슛 하나. 머리 그냥 패스 몰라?
보조 뺐다.
패스 말해줄게. 오픈해도 돼, 용아야. 다 꼽아도 돼.
A 조심 A 조심.
디귿자 클 디귿자 클.
우리 BD치 가는 중.
야, 일단 머리 몰라 몰라 용아야. 나 중독 슛, 나 중독 슛, 나 중독 슛.
나 이거 머리 일부러 깠어 용아야.
와리 하나 와리 하나.
일부러.
안 봐도 돼.
좋았다.
와리 하나 와리 하나.
사운드 달방 위로.
반개대.
야, 그냥 내가 할게. 그냥 나 간다.
가봐 가봐 가봐.
와리 반개대기 반개대기 하나. 반개대기 하나.
머리 아파 그냥. 머리 아파.
나 2층 올라와 볼게 정시가. 반개대기 하나 있어.
앞판까지 우리야 형?
안 쳐도 돼.
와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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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투다리 머리야 투다리.
머리 탔다.
투다리 있어 나.
가도 돼 가도 돼.
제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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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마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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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정면들 한번 해줘.
왔다.
내가 나도 끼 할게.
머리 일부러 깠어 일부러.
머리 배제하더라 여기.
<laughs>
끌고 올 거야. 이거 바닥 하는 거 조심해. 바닥 1대1 하는 거 조심해. 나 끌고 올 거야, 홀. 기다려봐.
나 사기 2층으로 볼게.
팔 아끼는, 안 아껴도 되구나.
아니야, 안 아껴도 돼.
아, 너무. 야, 짧게 열었다, 시간. 스나가. 짧게 열었어.
잠깐만.
옷가까지.
점사, 아니, 뭐야, 이게?
한 대.
빼다, 빼다. 맞다. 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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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
빼, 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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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스나 피반! 피반! 스나 피반!
어, 아,
스나 피반 아니야? 맞지?
이거 기다려봐.
몰라, 나 못 박았어.
슛 열 때 말해봐. 나 패스복 지금
야, 삐렁클.
나 슬퍼 있어요.
얘들아, 삐렁클 나 뺐어.
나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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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A 갈게, A 갈게.
가봐, 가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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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필, 하필. 둘이다, 하필. 하나 머리 갔어, 하나 머리 갔어. 하나 필이야.
중통이 몰라.
야, 필 있어, 필 있어, 필 있어.
중통이 몰라. 중킬클. 중통이 몰라.
머리길, 머리길, 얘들아, 머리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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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길.
일기, 하나, 일기, 하나, 일기.
홀스나 P45.
1기 1.5 1.5 1.5 샀잖아.
일기, 일기, 일기.
설마 못하게 하면 돼.
설할 때?
1기에 홀스나 P45. 스나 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스나 P45.
일기.
1기 1기 M 찍혔다.
일기 한 대.
너 죽으면 안 되구나. 맹현형 도와줘.
살아야 돼.
76, 76.
다시 보고 폭 없어.
어디였어?
야, 빨리 탈래, 그냥?
한참 전에 홀, 한참 전에 홀.
대박인가.
어, B로 길게 나와야 될 거. 아, 2층인가 보다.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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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이잖아. 삐끗, 삐끗 시즈.
한번 나오겠다, 형. 한번 나오겠다, 나오겠다, 그럼. 제발. 이게 나와야 돼.
야, 한번 타이밍 왼쪽 길게 길게.
아, 봤는데.
실패. 레드팀 승리.
설만 막았으면 되는데 이거 B.
설마 못하게 하면 되는데, 이거.
왜? 어, 너무 못 갔다 나.
까비.
아, 애기포 깠는데 제가 피하고 설을 했어.
까비, 까비. 막자.
매치야, 매치.
설라 그냥 스나가 해줄래 했나 보다. 짧게 열고 혼자 열었네.
매치 1번 해야 되나?
네.
형 있다. 나 와리 보내줘. A로 할 것 같긴 한데. <laughs> 2층 먼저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A로 돌릴 듯, 쟤.
점사 앞을 시다.
이거 이게
포, 포.
원투 안 맞아. 아, 머리 머리 쓰리까 이미 쓰리까 이미 쓰리까.
까필.
A
설대 설대 녹디 녹디 라플 녹디 라플 머리 스나까지.
이거 필이야, 이거 필.
돌리전에 나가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하나, 둘, 셋.
잠깐.
컨대, 컨대 있어.
컨사이 라플, 라플, 라플.
컨대 있다, 거나.
아이고.
컨디 머리 쳐다, 컨디 머리 쳐다, 왼쪽. 머리 쳐다, 머리 쳐다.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제 A 할것 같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쟤네도 근데 좀 아나보다. 이렇게 한 거. 우리 어떻게 하는지 좀 아나보다.
시야 혼자.
나이스. 야, 빼, 전남이 땡기고.
사필.
어이, 뭔 애들야?
어, 뭐야.
에이
이거 살려줘.
정말 사필.
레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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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들 홀들.
아, 빼도 돼, 빼도 돼.
스나 네 발.
야, 이거 앞창 찍을 수도 있다, 이거.
삐렁클이야, 삐렁클이야, 삐렁클.
홀돌이래.
어, 하나 몰라.
머릿결 스나.
나 이거 개급
스나 네 발이야, 네 발.
나무 째겠다.
비울게. 개급 비울게, 그냥.
충분해.
A 갈게.
아.
셀사 조심.
뭐야, 우리 롱 먹은 거야? 1문 나왔다, 1문 나왔다.
어디 스나 같은데?
뭐야, 이거. P40, 쓸까, 쓸까.
쓰리까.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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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자리, 한 자리 그냥.
2대1이야, 2대1이야, 스나야.
따기를, 따기를.
에문 안 나갈게. 에문 나갈게, 형. 쓰리까 좀 와봐.
스나 폭도 있지 않나?
아, 수다리, 수다리, 수다리. 1퍼, 1퍼.
어디로?
아니, 1, 어.
건들고, 한 번 더, 한 번 더. 왔다 갔다 하면 돼, 그냥.
아니 방금도 좀 아쉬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거 명현이 형 열고 와야지.
아, 나 명현이 형 붙고 나서 나 딱 나갈라 했는데.
아니 빼할 시간이 되잖아. 명현이 형 쇼트를 열고 나와야지. 그렇게 할 거면.
응. 와리 바로 앞에 기다려. 나갈게.
네.
네, 형. 아, 60에 8이야, 60에 8. 6월 60이고 막균 8이야.
홀다운.
B 들어온 건 없어.
달돌, 반개돌이었어, 반개돌.
피한다?
6월 막균.
반개돌에 B 입고 하나였어.
아니 삐돌 생각하겠는데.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1짜리 있어?
나 1문 깨어있을게.
어, 필 있어. 막균. 막균 P8에 6월 60이야.
나 사기에서 말이 봐줄게. 사기에서 말이 봐줄게.
전남이 폭 굴고 있을게.
그런 거 없어.
그럼.
아, 나 2층 했다 포 안 써. 2층 생각해.
풀었다. 홀 라풀었어. 홀 라풀었어.
이거 이상한
이열.
내가
1.
캐릭터, 응원선수 캐릭터 필.
빼갈까?
정맥철.
이만클.
빼갈게.
1포 안 쓸게 이제. 말이 안 봐? 말이 안 봐요.
대박 라플.
사이퍼 사이퍼.
아, 삐꾸. 야, 삐꾸 있다.
와리 사이퍼, 사이퍼게 삐고,
삐꾸 있다.
아, 사이퍼.
사이퍼게 삐고.
아, 삐꾸,
아.
와리가 60짜리, 형.
삐꾸 싸.
와리가 60짜리. 와리가 60짜리.
스타 P50.
삐꾸 스나 P50에 와리 60.
뭐야?
개커폭 다른 애, 2층 다른 애, 다른 애.
비디치 개커폭 개커폭.
정기 형 이거.
삐꾸 싸. 와, 56.
바닥 둘에.
펑값 스나. 쌌다, 쌌다.
바닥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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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세.
전남이 P60, 전남이 P60, P30, 전남이 필, 필.
P10.
나이스. 개피 살았고.
삐꾸 아까.
하나.
삐꾸 50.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도 필, 얘도 필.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형.
시가 몰라. 안 보인 지 오래됐어.
얘 몰라.
얘 개커폭 갔어. 얘 폭 없어 폭 없어. 얘 개커폭 갔어.
안 보인 지 오래됐어. 그래도. 다 생각해야 돼. 필이야, 얘.
이클리어 나와볼게. 이런 클리어.
지금 대놓고 안 보여.
다 돼. 시가 다 돼. 벙커에서 디귿자까지 클. 이런 클.
나 BD치 갈게.
시간 18초.
일만 몰라. 얼마 먹어놓게.
필이라 한쪽 정리하러 올 것 같은데, 그냥? 딱으로.
폭도 없어.
A 쪽이다.
홀클.
힐 안 주나 보다. 하나 먹었고. 나이스, 동민이 형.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 상거리 폭 들고 있어.
삐꾸 폭.
와리 폭 피했다. 와리 폭 피했다. 와리 바로 앞 체크.
머리.
와리
삐꾸.
삐꾸 하나 더.
바로 피 바로 앞.
안 넣고. 야, 이래 폭 없어. 야, 폭 있어봤자 하나야.
관계대기에 삐꾸.
폭 있어봤자 하나. 폭 있어봤자 하나. 삐꾸 원커스나. 삐꾸 원커스나. 폭 있어봤자 하나.
나 백창.
나 상거리 치지.
원커스나 계속. 원커스나. 야, 삐 들어왔어. 삐 들어왔다.
삐꾸
와리 와리 와있다 와있다
삐 들어왔다.
들어갔다.
와있다 와있다.
삐꾸 하나 더, 삐꾸 둘 더, 삐꾸 스나라플,
삐꾸 삐꾸들 삐꾸들 삐꾸들.
이거 와리인데?
삐꾸 스나라플. 전남
전남에서 삐꾸.
와리
전남에서 삐꾸.
밑에 삐꾸 스나.
와리 와리 와리.
일기 삐꾸, 일기 삐꾸 스나.
일기 삐꾸. 일기 삐꾸. 일기 삐꾸.
아, 와리 피백, 와리 피백.
일기 삐꾸 스나.
일기 삐꾸.
1점을.
일기 삐꾸.
와리.
1점필, 1점필, 1점필.
빠졌어. 와리 빠졌어.
일기 삐꾸에 방개대기, 방개대기
1점필, 1점필, 1점필.
일개 박스 위, 일개
올라온다, 방개
라스트 필이야.
박스 위, 일개 박스 위.
올라온다, 방개 올라온다.
와리 와리. 일개 박스 위에 와리.
아, 아깝다.
미션 실패.
많이 사랑해주세요.
레드팀 승리.
중간.
혼자였어. 스나 몰라. 잠깐만, 잠깐만, 애플.
야, 수류탄 간다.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
관계 없어.
패스했다. 패스했다.
관계 없어.
빠진 거 노렸다, 스나.
박스이클. 삐렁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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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렁클.
삐었어, 삐었어.
에이, 보이는 거 조심.
플래시다.
스나 애플.
에이, 보이는 거 조심.
쇼대기, 쇼대기 돌, 쇼대기 돌.
나 갈게요.
머리, 아니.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야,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영호야.
막힌 40, 막힌 40. 따따따따 머리만 먹어.
수다래, 수다래 막긴 한데, 막긴 한데.
한 명 돌리겠다 이제.
정면 하나 더, 정면 하나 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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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정면, 정면 하나, 정면 하나.
2층에 정면, 2층에 정면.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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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롱포, 롱포.
수다 깔았어.
왼벽.
200이고 홀대가 알갈, 홀로 알갈.
왼벽, 오른 백샷.
백사 뜬다. 백사 탄대, 백사 탄대.
70.
보는 중.
수다, 수다.
슈 보는 중.
한 대 더.
얘 폭 없어. 폭 없고 50.
왼벽 같은데. 왼벽 한 대 더 피따기.
나 숏에 있는 거 들켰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몇 좋은데?
나 이제 날 거야.
피스풀 얘네 피스풀 안 통하나?
야, 바로 필, 바로 숫자 이후에 바로 숫자 바로 숫자 1이요, 숫자 1.
갈래?
이 가는 중. 이후역 캐릭 숫자 1 비대 볼 수도 있다.
와, 세 개 했는데, 나.
이층 나랑 같이 특지를 내가 해줄게. 2층 앞에 해줄게.
이거 셌다.
점프 셌다. 점프 셌다. 가자. 가자.
하나, 둘.
자, 수류탄 갑니다.
앵글라카 3개. 앵글라카 3개. 이거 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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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3개.
피크포. 옆놓고, 옆놓고.
3개 둘, 3개 둘, 3개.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미션 실패.
한번 더 할까?
월칼 체크. 나온 건 없어.
내가 바닥으로 가줄까?
응. 영어 바닥으로.
아, 폭 필요할게. 그리고 네명 깔게. 그리고 얘네 한 폭 계속 삐꾸만 까는데 뭐. 쭉 해봐. 나 솔직히 말 맞춰.
나 이렇게 할게.
하나, 둘.
방, 2층 방, 2층 방, 2층 방.
이기 필, 이기 필. 이게 3개, 3개 더.
삼기, 삼기.
이기 다운, 이기 다운.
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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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살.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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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사기.
상월 다운이야, 상월 다운이야, 지가.
스나, 스나.
이제 스나 폭 있어, 스나 폭 있다.
동수야, 나 이냥 칼 들고 돌아도 돼?
어.
스나 폭 있어, 형.
달빵 조심해야 돼, 바로 따라오는 거. 나 바로 할게, 지가.
얘 폭 있어, 얘 폭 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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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P50.
54, 54.
폭 있어, 폭 있어.
뭔?
사운드 들어줄게. 폭.
똑같다.
리벤지 샷.
야, 오늘 권총 존나 잘 쏘네, 씨발. 라프한테만 좋아하네.
아, 내 슈퍼지 일기폭 개 크랙이네. 아, 씨발. 폭 까레가 없어서 그냥 1.5 파고들려 했는데 일기폭 보더라.
B 가자. B 가는 거 어때?
연락 가면 이겨.
오빡이나 B 박스 들어온 거 째면
안 보여.
미리 지금 전난에 폭 까놓고
아, 이거 내가 한 번만 치우고 갈래 이번에? 그냥 바로 그냥 전난 일기 다 봐줄 테니까 그것만 째고 바로 붙어 있어봐.
알았어.
나 바닥 더요?
붙으면 칠게. 바로 가자. 나 한번 치고.
지금 천원 치고.
제가 안 보였어.
점프 셌다.
2.5 가죠 형. 2.5.
형 싸움 셌다, 명현이 형. 하나, 둘, 셋.
이기.
이기도 있어.
3차례.
댓글.
미션 실패.
아, 뭐야. 아, 나 이거 방금 잘 쌌는데.
뭐 바닥 뭐 B 넷이었어?
아, 삐내셨어, 삐내.
개급 빨랐어.
전라도 삐내시긴 했어. 이후에 1벽까지 와있거든 이거? 계속 1벽에서 폭 잡고 있더라.
1만 중간에 있나 보. 1만 쇼 노려보던가 아니면 칼도 바로 박던가.
1부가 아니야. 1벽 서있어. 1벽 서있다고.
1만 슛 줄 박을까? 동아?
근데 스나가 슛 나오는 폭 깔 수도 있잖아.
아니 나머지 1대1해. 줄만한.
그래.
이상한.
그래.
3mm. 빼.
빠진 거 몰라.
일마다 페.
머리포 빠졌어.
설대 있으라.
바닥이 안 보여. 바닥 없어.
바닥 없어.
전기 필.
개그 필짜리에.
아니야.
일만 치나. 아, 진짜 슈트 나가는 모션.
닌자.
이러면.
27이었고 중계 서놨다.
전기 필, 전기 27 형.
전기 27에 6월 안 보여. 6월이고.
백창.
진짜 씨발.
백창이 중통 나왔다.
좋게,
피백.
아, 그래 봐. 오늘 P27 형.
나이스,
야, 포 있다는데?
야, 수류탄 간다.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아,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A 열었어.
아, 빼할게.
맞았다. 빠띠 들켰어. 나 B로 갈게.
전나 필.
B로 갈게.
리베 나왔어, 리베가.
전나 아까 숫자 1.
아, 중길 질문, 중길 질문.
해봐, 가봐, 해봐, 해둘, 지금 해둘.
앞장, 앵글 다운, 2층 없어?
비우방.
야, 중통, 아야, 중통. 면너프 자리,
하나 댓글 간다, 라플이 온다.
가줄게.
연너프 자리 숫자야, 연너프 자리 숫자 1. 야, 숫자 1, 연너프 자리.
백글 하나 더. 백글 쓰라.
아,
삐꼬.
삐꼬.
어, 나이스 전기.
성공. 레드팀 승리.
아, 근데 1문 중길 양각이야.
야, 띠 보이는 몰랐어.
레드팀 승리.
아, 형도 삐 잘 갔다.
자, 아니, 아, 이것도 왜 이걸 못 뚫어? 바닥 하나 아니야? 인코스 왜 아무도 안 가?
아, 너랑 꼈어.
아, 나랑 끼는 게 문제지요! 나랑 왜 끼는데? 내 위치가 낄 수 없는
잠깐, 저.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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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얘 포 있는 거 조심.
뭔지 알아?
와, 사기다.
아, 씨, 나랑 끼는 게 문제지, 형. 애초에 근데 나랑 낄 수가 없는 그건데 내가 어떻게 끼냐,
내가 먼저 들어갔는데 네가 길막 당했다니까. 여기 뻥카페에서 씨발 새끼야.
뻥커비 니가 왜 있냐고. 바닥 하나 브리핑이 되는데 이 개새끼야!
앞창에서 맞세이 찍었다 이 새끼야.
앞장 안 나왔다고. 앞장 떼고 있었다고.
아니, 아니, 내가 죽었어.
아니, 앞차 나오긴 했어, 처음에.
이거.
아니, 안 탔다고 씨.
형이 앞차 머리인데.
보고 있었다고. 저 새끼 조금 나왔다고 반 나오고 그냥 뺐다고 바로 긁고.
맞아, 그래서 빠진 거야.
안 탔다고 그냥.